반갑습니다. 공부하는 세무사 우동호입니다. 오늘은 투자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이라는 것에 대해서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쭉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rebalancing이라는 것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를 합니다. 굉장히 중요하다고요. 그런데 그 rebalancing을 구체적으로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것부터 막혀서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rebalancing이라는 것에 대해서 무엇인지에 대한 개념을 제가 다 보여드리고 실제로 증권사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매수 매도하는 부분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 영상 하단에 블로그 링크 가셔서 제가 만들어서 올려놓은 엑셀 파일 투자 포트폴리오 rebalancing 계산기를 다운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같이 이 영상을 보시면서 쫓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러한 수익률 그래프 굉장히 아름답죠. 정말 안정적으로 우상향하는 그래프입니다. 이것이 무엇이냐면 제가 제일 많이 말씀드리는 자산배분 전략 중에 영구 포트폴리오 전략입니다. 주식과 채권, 금, 현금 각각 이십오 퍼센트, 즉 사분의 일씩 사서 일정한 주기마다 rebalancing을 합니다. 이십오 퍼센트씩에 맞춰서요. 당연한 거지만 어떤 놈은 올라가고 어떤 놈은 떨어질 거 아니에요. 그 비율을 계속 맞춰준다는 개념이거든요. 그렇게 했을 때 뭐 이천십삼 년 중반서부터 이천이십일 년 말까지 연간 복리 수익률이 팔 점 팔팔 퍼센트, 엠디디, 어, 그 전고점 대비 최대한 얼마 떨어졌느냐 라고 했을 때 십일 점 육일 퍼센트가 떨어졌다는 겁니다. 굉장히 안정적인 포트폴리오죠. 자, 여기서 핵심이 rebalancing이거든요. 자, 제가 투자는 크게 어렵지 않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왜 그러냐? 기본적으로 우상향하는 자산들, 그 중에서 서로 상관관계가 크지 않은 자산들, 상관관계라고 함은 어떤 자산의 가격이 오를 때 같이 따라서 올라가고 그러지 않고 따로 움직인다거나 얘 올라갈 때 반대로 움직인다거나 이러한 자산들을 우리가 상관관계가 낮은 자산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한 자산들을 일정한 비율식으로 나눠서 가지고 있으면서 일정한 기간마다 그 비율에 맞춰서 계속 사고팔고를 해주는 거죠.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어떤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거냐? 자연스러운 고가 매도 그리고 저가 매수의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거죠. 누구나 다 고가에 팔고 싶고 저가에 사고 싶잖아요. 그런데 그게 마음대로 되나요? 그래서 주기적인 자금 투입과 rebalancing을 통해서 우리는 자연스러운 고가 매도와 저가 매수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자산이 주식과 채권과 원자재, 현금 이렇게 영구 포트폴리오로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만 달러씩이에요. 그러면 총 사만 달러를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이십오 퍼센트씩의 비중에 맞춰서 구입을 했었겠죠.
그런데 일 년이 지난 시점에 주식은 만 오천오백 달러가 되고 채권은 구천 달러로 떨어지고 원자재도 구천오백 달러로 떨어지고 현금이 만 달러로 그대로 있다고 해보죠. 그러면 전체 금액은 사만 사천 달러가 될 겁니다. 자, 이때 우리가 맨 처음 해야 될 일은 이것을 다 팔고 다시 비율에 맞춰서 사는 것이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십오 퍼센트씩을 하기로 했다면 전체 금액의 이십오 퍼센트씩을 다시 따져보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사만 사천 달러의 이십오 퍼센트씩, 즉 사분의 일씩이라면 만 천 달러씩이 될 겁니다. 그러면 주식은 만 오천오백 달러인데 이것을 만 천 달러로 맞춰주려면 사천오백 달러만큼은 팔아야 되겠죠. 다 파는 게 아니라 사천오백 달러치만 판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돈을 가지고 채권을 삽니다. 얼마씩을? 이천 달러치를 삽니다. 그러면 만 천 달러가 되겠죠. 원자재도 천오백 달러만큼 구입을 합니다. 그러면 역시 원자재도 만 천 달러가 될 겁니다. 그리고 현금에 천 달러를 배분을 하게 되면 사만 사천 달러가 이렇게 이십오 퍼센트씩이 된다는 거죠. 즉 우리가 rebalancing을 할 때는 정해놓은 비율만큼 맞추는데 각 비율이 될 금액을 먼저 계산을 해보고 그 금액에 맞춰서 오른 녀석들을 먼저 팔고 그 돈을 가지고 떨어진 자산들을 매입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구체적인 사고 파는 방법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예시입니다. 이대로 하셔야 된다는 게 아니에요. 저희 아이들 계좌 운용해 줄 때 지금 포트폴리오 비중인 겁니다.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려고 하는 그 상황에 따라서 이 엑셀 서식을 수정해서 사용을 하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저는 주식의 총 육십오 퍼센트를 배정을 해놨습니다. 그 중에서 미국 에스앤피 이티에프의 십오 퍼센트, 그리고 이십 종목에 대해서 제 유튜브를 통해서 말씀드리는 마법 공식 있죠? 그 공식 그대로 해서 전체 금액 중에 오십 퍼센트를 투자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자재, 타이거 구리실물 칠 점 오 퍼센트, 타이거 금은선물 칠 점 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십오 퍼센트 배분을 해놨고, 맥쿼리 인프라라는 리츠 상품에 십 퍼센트 투자를 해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금은 원화가 아닌 달러, 코덱스 미국 달러 선물로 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거를 어떻게 이용을 하느냐, 일단 여러분들은 색깔 칠해져 있는 부분들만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 사용법에 제가 써놨습니다. 첫 번째, 초기 자금에 현재 내 계좌에 평가 총액을 넣는다.
두 번째, 세부 비중에 내가 원하는 투자 포트폴리오 비중을 넣고 합이 백 퍼센트가 되는지 확인한다. 먼저 저희 아이 키움증권 계좌입니다. 각 증권사별로 내용이 다르니까 전 키움증권을 예시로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이 각 증권사, 이용하시는 증권사에 맞게끔 뭐 바꿔서 사용한다든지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금액이 칠백팔십사만 육천백삼 원이에요. 그 총평가 금액을 적습니다. 여러분들이 본 시점 기준으로 해서요. 칠팔사육일공삼. 여기 첫 번째 한 거죠. 두 번째, 세부 비중에 내가 원하는 투자 포트폴리오 비중을 넣고 합이 백 퍼센트가 되는지 확인한다. 저는 이렇게 하기로 했으니까 이대로 그냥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와 두 번째 절차까지를 하게 되면 내 계좌에 있어야 할 금액들인 겁니다. 타이거 미국 에스앤피 오백 이 이티에프 상품이 이 계좌에 백십칠만 육천구백십오 원 어치가 있어야 되고, 퀀트로 해서 투자를 하고 있는 금액이 삼백구십이만 삼천오십이 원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각각 이런 식으로 금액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요 밑에 목표 비중가라고 해서 자동으로 이렇게 링크가 걸리게 됩니다. 키움증권 내용을 이렇게 들어가서 봤습니다. 그러면 이 중에 타이거 미국 에스앤피 오백이라는 현재 상품이에요. 이렇게 보면은 현재 평가 금액이 이렇게 나올 거예요. 백십사만 팔천이백십 원이네요. 그러면 백십사만 팔천이백십 원이라고 현재 평가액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지금 한 주당 가액이 얼마인지를 넣어주는 거예요. 아, 만 이천이백십오 원이네요. 그러면 만 이천이백십오 원. 자, 이렇게 넣어주면요, 자동으로 이렇게 두 주를 매수해야 된다라고 자동 계산이 되어질 겁니다. 제가 여기 이렇게 함수를 걸어 놨거든요. 자, 구리 실물 요 내용을 보면 평가액이 육십만 삼천구백 원이네요. 그리고 한 주당 가액이 구천구백 원이네요. 그러면 한 주를 매도하라고 나오네요. 금은 선물을 볼까요? 오십칠만 이천칠백 원, 한 주당 가액은 구천오백사십오 원. 자, 그럼 얘는 한 주를 매수하라고 나오네요. 그리고 맥쿼리 인프라 현재 칠십오만 원, 한 주당 가액 만 이천오백 원, 두 주를 매수하라고 나오고요. 달러 선물 칠십오만 삼백칠십오 원인데 요게 한 주당 만 오 원, 세 주를 매수하라고 나오네요. 자, 주가가 올랐으니까 그걸 가지고 팔라는 거겠죠.
자, 그러면 어, 이거 개별 종목 우리 퀀트를 통해서 마법 공식에서 스무 종목을 내가 고르겠다 이거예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넣느냐? 일단 여기다가 내가 개별 종목을 몇 주를 살 건지를 종목 수를 넣습니다. 만약에 삼십 종목을 사겠다 그러면 당연히 한 종목당 이렇게 작은 금액만 사란 이야기예요. 이십 종목을 구입하겠다 그러면 십구만 육천백오십삼 원씩을 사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어떻게 하시냐? 자, 제가 미리 말씀을 안 드렸는데 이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모바일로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직접 컴퓨터로 하셔야 됩니다. 엑셀 프로그램 띄워놓고 하셔야 돼요. 이 종목들은 유월 달에 제가 올려드렸었던 퀀트 종목들입니다. 어, 제가 종목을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러진 않지만 시간이 이미 지나간 과거 것이기 때문에 뭐 보여드려도 상관없을 것 같아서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주식회사 원림, 미래 아이엔지 등등등 해서 순위를 쭈루룩 매겼습니다. 이십 등까지 매겨서 그대로 매입을 하는 겁니다. 물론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애들도 있어요. 그리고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종목이 이 리스트 안에 없는 경우도 있겠죠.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종목이 이 리스트 안에 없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거는 이 지금 조건에 만족하지 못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전량 매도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기존에 내가 만약에 가지고 있었던 주식이다. 예를 들어서 이 원림이라는 걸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십팔만 팔천삼백 원입니다. 평가 금액이. 그럼 이거를 어떻게 몇 주를 사고 파는지 계산을 하느냐? 여기서 쓰는 겁니다. 여기서 십팔만 팔천삼백 원 이라고 넣어주고 원림이 한 주에 지금 이만 육천구백 원이네요. 자, 그러면 이 경우에는 보존이라고 나오죠. 더 사거나 팔거나 할 거 없이 그냥 갖고 있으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런데 예를 들어서 미래 아이엔지다. 현재 가지고 있는 거는 이십삼만 팔천구백삼십삼 원. 그리고 한 주당 가액은 칠백구 원이다. 그러면 이 경우에는 육십 주를 매도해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대륙제관이라는 회사 주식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일만 이천백 원이네요. 그리고 요게 한 주당 칠천칠십 원입니다. 그러면 아, 두 주를 팔아라 이렇게 되는군요. 자, 이런 식입니다. 저희 아이들 계좌를 지금 퀀트로 운영해 준 게 올해 일월 칠일부터거든요. 요 유월 이십구일까지 계좌 수익률은 이십오 점 구팔 퍼센트, 코스피가 십 점 칠삼 퍼센트 올랐고요. 코스닥은 사 점 일구 퍼센트 올랐습니다. 자, 이번 한 달 유월 이십구일까지 저희 아이 계좌 수익률은 삼 점 일 퍼센트입니다. 이 삼 점 일 퍼센트라는 수익률이 오리지널 마법 공식의 수익률은 아닐 거예요. 왜냐하면 전체 포트폴리오의 오십 퍼센트만 마법 공식으로 들어가 있고 나머지들은 아까 보셨듯이 뭐 에스앤피 오백 그리고 각종 뭐 맥쿼리 인프라 이런 식으로 나뉘어 있거든요. 그래도 코스피 이 점 오팔, 코스닥 사 점 일오 시장이랑 비슷하게 쫓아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저희 아이들 계좌를 처음부터 큰 금액을 뭐 몇천 단위로 넣어서 증여를 해서 돌리지 않는 이유는 증여세 이슈가 있어요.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이들한테 연금저축 적립식으로 계속 투자를 해주는 형태는 실질적으로 증여세 신고만 해놓고 그렇게 계속 적립식으로 투자를 해나간다고 했을 때는 증여세 이슈가 없습니다. 그런데 내가 증여세 신고를 해서 얼마를 주고 사고 파는 것, 매매를 나의 부모의 임의대로 사고 팔게 되면 그것에 대해서 증여 신고를 하고 난 금액이지만 그 금액을 계속 사고 팔았다 라고 해서 거기에 대해서 차명계좌 내지는 부모의 기여도 이런 것으로 인해서 향후에 다시 한번 또 증여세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아이들이 지금 어려서 적립식으로 투자를 많이 해주고 현재 이렇게 퀀트로 돌려주는 것은 소액으로 하고 있습니다. 향후 아이들이 조금 더 크게 되면 이 아이들이 직접 퀀트를 운영할 수 있게끔 금액도 증액을 시켜주고 아이들이 직접 운용을 할 수 있게끔 할 겁니다. 아직도 어렵긴 하지만 이런 방식을 이용하면 여러분들도 rebalancing을 그 전보다는 조금 더 수월하게 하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서 이러한 자료를 한번 올려봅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